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파미셀 이 종목은 상승 이후에 하락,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죠. 시세분출이 나오면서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탄력을 받고 여기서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 탄력을 받으면서 한 번에 올라갔지만 내려올 때는 횡보를 하면서 천천히 내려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여기는 올라갈 때 천천히 내려왔다가 지금 탄력을 받고 있죠. 연봉상 흐름 양봉에서 음봉, 그리고 조정 이후에 다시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전고점을 상승을 시키고 있습니다. 파미셀의 주요 상승 재료들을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 AI 소재 관련해서 상승세가 나오고 있고, 두 번째로 줄기세포 관련제, 치료제로 상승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공급 계약, 실적 개선이 되고 있죠. 이 두 가지 이유로 실적 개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아직까지도 호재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 여기서 배당이 나오면은 또 기대감이 커지죠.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같은 경우 에이스테크 어제 시초가 단타 리딩에 들어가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급등이 나오죠. 5%대 리딩에서 17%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시초가 보합 부근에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급등이 나오죠. 한 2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30만원인데 지금 30% 이상 할인 중이라 18만원에 입장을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방 멤버십 할인 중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입장하시면 좋겠죠. 선착순이니 단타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세요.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